백이십사 번 갈게요. 기역부터 한번 가보자. 바제트에 바를 씌워주면 Z냐? 이거 뭐야? 당연한 질문하고 있어. 이거 모르시는 분 없죠? 그 다음 니은 가볼게. Z랑 바제트가 마이너스 관계다. 그 말은 A 플러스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가 이제 복소수랑 켤레 복소수인데 그게 서로 마이너스 관계다 라는 건 A 플러스 비아이랑 마이너스 A 더하기 비아이가 같다가 돼서 아, 실수 단위, 실수가 실수 부분이 영이다 라는 조건을 준 거야. 그러면 실수가 영이다 라고 줬으면은 Z라는 애가 이제 비아이만 남으니까 어? 순허수네 이럴 수 있겠지만 여기서 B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 없어? 없죠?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아까 지난번에 했던 백이십이 번에서 적금 낚시랑 완전 똑같은 문제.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B가 영이 아니란 말이 있어야 순허수가 맞다. 그 다음에 Z가 순허수일 때 제곱하면 음수입니까? 당연히 참이죠. 그 다음에 복소수 Z에 대해서 영이 아니라고 줬죠. Z 곱하기 바제트가 마일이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건 이거겠지. A 플러스 비아이 곱하기 A 마이너스 비아이를 했어요. 근데 곱했더니 A제곱에 더하기 B제곱이 나왔다 이거죠. 근데 걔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대. 우리 아시다시피 실수의 제곱 더하기 실수의 제곱이 음수가 나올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죠. 그러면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죠? A 또는 B가 순허수가 있어야 된다는 건데, 근데 우리는 아시다시피 복소수를 설정할 때 실수 부분, 허수 부분, 요 부분은 전부 다 실수로 정의를 내리잖아요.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복소수 Z는 존재하지 않는다. 당연히 참이죠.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. 이거는 너무 쉽다. 참 쉽죠?